네, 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네, 아유, 청명한 가을 하늘이에요. <laughs> 마치 가을날과 같은, 네, 아우, 경치 좋은 곳에 왔습니다. 그 꽃나래 다육식물이 어디로 왔어요? 원흥역에, 예, 원흥동에 왔습니다. 지하철 타고 원흥역에서 내리면, 4번, 5번 출구로 나오면, 예, 차를 타기는 조금 거리가 안 되고 걸어오시면 좋을 거리. 한양 골프 연습장이나 한양산장이 그렇게 유명하다네요. 어머, 한양산장 사장님 뵀는데 저한테 그러더라고요. 아유, 우리 집 몰라요? 그렇게 말씀을 하실 만큼 한양산장이 유명하더라고요. 자, 그 꽃나래 다육식물 선인장 보셨죠? 사장님의 허락하에 이렇게 제가 전화번호, 그 다음에 그 상호를 노출을 하는 거고, 이렇게 깨끗한 곳에 이사 잘 와서, 예, 맞습니다. 다남다육이 지난번에 영상 소개했고, 그동안의 자리가 아직은 어색했다고 하는데 우리가 볼 때는 뭐라고 말해요? 아우, 새 집이 너무 좋잖아요. 새 집이. 자, 오늘은 제가 조금 천천히 그 꽃나래 다육식물은 구독자님들 다 알고 계시죠? 다육이 우리가 남대문 시장에 그러면 맞아요. 도매시장이라고 알고 있잖아요. 여기도 도매시장이에요. 다육이 도매시장. 그래서 구독자님들이 오시면 조금 더 많은 상품들을 어떻게 구경을 해요? 조금 더 저렴한 가격에 다양한 상품을 구경할 수 있는 곳이 꽃나래 다육식물인데, 예전 집에 있던 선인장이 다 왔습니다. 저기 제가 가리키고 있는 여기 끝에가, 예, 아프리카 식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다육이가 우리가 알기로는 1,000원, 1,000원. <laughs> 1,000원 다육이서부터 이렇게, 예, 맞아요. 1,000원 다육이, 예, 그리고 중가, 저가, 고가 총망라해서 이제 이 도매시장이라고 하면 그런 거죠. 우리 집 앞에 농장분들이 일일이 이 농장 저 농장 재배 농가를 다닐 수 없으니 이런 유통이 형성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꽃나래가 그 역할을 하는 겁니다. 지금도 하우스에서 그 농사도 지시면서 이렇게 유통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가장 먼저 제일 이쁜 애기부터 가요. 밥그린, 밥그린. <laughs> 자, 밥그린. 오, 세상에. 가격 얼마예요? 밥그린이? 10,000원, 10,000원. 예. 이제 오늘은 낱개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제가 영상을 가니, 메모해서 적어서 사진 찰칵 찍어서, 예, 꽃나래 다육식물 그 맨 위에 전화번호로 문자로 찰칵, 나 이거 사고 싶다. 계좌번호 주세요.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밥그린 10,000원 됐습니다. 그 다음에 얘요, 라이트 티그라. 어우, 세상에 이렇게 큰 아이고 있네.
내가 왜냐면 보통 소개했던 아이보다 훅 좋아요. 훅 <laughs> 훅 좋아요. 자, 가격 2만원. 라이프 티그라 가격 2만원 맞죠? 자, 그 다음에 요 아이 아세요? 맞아, 맞아. 다남 스타일. 괴마옥이 큰 아이들도 많지만 이렇게 이 정도의 사이즈로 잘 키워보게요. <laughs> 잘 키워보게요. 자, 그 다음에 얘요. 어머 세상에, 다남이 그렇게 좋아하는 라탐, 라탐. 예, 라탐 맞습니다. 라탐 10,000원. 괜찮죠? 예, 맞습니다. 아주 괜찮아요. 끝내줘요. 이렇게 입장이, 어우 참, 어머 좋아라. 괜찮았어요? 라탐 맞습니다. 그리고 묵으면은 앵두처럼, 맞아요. 맑고 투명해지는 빨간 계통이 됩니다. 얘는 한 2년 정도 됐겠고요. 이 정도는 조금 출하 금방 했다고 보면 되죠. 출하 금방 한 아이들. 밥그림도 이렇게 묵은 아이 봐봐. 묵으니까 얼마나 이뻐요? <laughs> 이렇게 이뻐요. 거봐, 가격은 같지만 얘는 샘플이에요. 예, 우리도 이렇게 되는 그날까지 다남다 영상을 보면서 하나씩 늘려가요. 오, 지난 영상에서 그 매니아님 거 봤죠? 그 화성에 있는 매니아님 어떻게 아우 세상에 진짜 대단하시더라고. 일단은 기분이 좋고 건강이 좋아져서 좋고, 다육이만 보면 그냥 기분이 좋대요. 그러니까. 그리고 또 다남다육이 영상을 보면 그냥 <laughs> 어깨가 으쓱으쓱해진다니 제 칭찬이었죠? 감사합니다. 자, 립스틱 10,000원. 립스틱도 뿌리 다 내렸죠. 뿌리. 왜냐면 요즘에 뿌리 안 내린 애들 또 가끔 있잖아요. 뿌리 다 내렸습니다. 립스틱 10,000원. 루비다나 얘도 저는 이만한 애를 이렇게 둘 셋을 합식했더니 한 아이가 어떻게 됐어요? 어머 세상에, 철화로 갔더라고요. <laughs> 가격 6,000원. 루비, 예, 다나 6,000원. 그 다음에 얘요. 일본 라즈베리 20,000원. 어머 괜찮았어요? 일본 라즈베리 20,000원. 예, 대단합니다. 일본 라즈베리 20,000원. 천천히 갈게요. 대분스톤 12,000원. 얘는 여기가 빨개집니다. 동형다육이긴 한데 백분이 없고 지금 현재는 진한 녹색이잖아요. 근데 묵으면 이렇게 빨개집니다. 하나쯤은 꼭 품어 보시길 바랍니다. 그 다음에 콜로라타. 어머 세상에, 라탐하고 콜로라타하고 뭐가 틀려? <laughs> 내 눈에 같아 보여. 아이 잠깐만요. 비교해 드릴게요. 어차피 같이 너무 좋네 오늘. 왜냐면요 이렇게 같이 있을게. 자, 봐봐요.
이렇게 달라 달라. 얘는 라탐이고 얘는 콜로라타. 라탐은 10,000원이고 콜로라타는 6,000원. 자, 그 다음에 레몬 앤 라임. 아, 묵은둥이 있었는데. 어머 세상에. 6,000원이요. 괜찮았어요? 예, 얘가 색상이 이렇게 된답니다. 레몬 앤 라임 6,000원. 이쁘죠? 이쁘죠? 대단합니다. 그 다음에 또 얘요. 핑크 엣지. 잠깐만요. 가격이요? 가격이 왜? 가격 10,000원. 이렇게 이뻐요. 짬짬짬짬짬짬짬. 핑크 엣지. 아우, 좋아요. 괜찮았어요. 자, 핑크 엣지 10,000원. 자, 그리고 제가 저기 레온 나이트요. 아유, 세상에. 맑고 투명해지면 얼마나 이쁜지 몰라요. <laughs> 가격이요? 레온 나이트는 얘요. 얘요. 8,000원. 8,000원. 얘요? 어머 세상에, 아까 그 밥그린하고 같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레드. 레드 마리아죠? 레드 마리아 10,000원. 아유 세상에, 레드 마리아 10,000원. <laughs> 이렇게 된답니다. 이렇게 10,000원 괜찮잖아요. 사이즈. 레드 마리아 10,000원. 어우, 괜찮아요. 자, 레드 마리아 봤죠? 자, 가격은 10,000원. 자, 그 다음에 청미지. 예, 청미지 10,000원. 그리고 아라베스크요? 얘네들이 지금 그래도 묵었네. 왜냐면 완전히 녹색에서 요렇게 갔다가 더 빨개집니다. 자주 팥죽 색깔처럼 됩니다. 아라베스크 8,000원. 그리고 얘는 <coughs> 아까는 핑크 엣지고 얘는 핑크 팁스. 어머, 이렇게 조금씩 다 달라. 그죠? 아유, 어떻게 하겠어. 다남도 참 머리가 좋고 우리 구독자님 더 좋아요. 왜냐면 제가 조금만 이름을 잘못하면 댓글로 <laughs> 이겁니다. 아유, 그러면 저 모를 수도 있고 아는데 이렇게 영상을 딱 대면 갑자기 이름이 생각이 안 날 때가 있어요. 자, 얘는 새벽별 20,000원. 자, 이렇게 가격. 제가 저는 자막을 쓰지 않아요. 그래서 제가 꼭 이렇게 해드립니다. 자막 쓰는 게 어려워요. 아우, 나도 되겠다. 구독자님들도 되나 이대. <laughs> 아, 자판 두들기는 게 쉬워. 그래서 자막 안 써요. 새벽별 20,000원. 그리고 만약에 자막을 다시 제가 옮겨서 쓰면 오타날 확률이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보면 어휴, 오타 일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자, 그 다음에 차비요. 어머 세상에, 20,000원짜리 짝대기 있네. <laughs> 짝대기 좋아, 짝대기 좋아. 아유, 도대체 다남 거기 어디야, 어디야, 그죠? 아유, 궁금해 죽겠네. 어딘지 말을 해야지. 여기는 자, 잠시만요. 이렇게 한 번만 더 올려볼까요? 원흥역 근처로 이사온 꽃나래 다육식물인데요. 예, 지하철 타고 원흥에서 내려서 지하철 3호선이죠?
에? 3호선에서 원흥역에서 내려서 지하철을 타시는 분들은 물어물어 한양 골프 연습장이나 한양산장을 물어물어 질러오는 지름길이 있다고 합니다. 걸어 오실 수 있고 차편으로는 불편하세요. 차 타러 갔다가 정류장에서 또 걷다가, 그러니까 그냥 지하철 타시는 분은 걸어오시고, 나는 혹시 567번이나 9704 혹은 95번이 버스가 닿는 노선에 있다고 그러면 휘릭스 앞에서 내리면 휘릭스 앞에서 내려서 길만 건너서 현수막이 있거든요. 보고 오시면 됩니다. 원흥에서 아주 멋진 산장, 아유 그러니까 진짜 산세 좋고 멋진 경치 좋은 곳에 시장 전체가 이사 왔어요. 너무 깨끗하고 너무 좋은, 예, 현대식 시설이요. 시설도 참 잘 해놨어요. 아우, 언제 나는 이런 이렇게 시설 가져 있는 농장을 하나, 그죠? 자, 여기까지 봤고, 그 다음에 파고다. 제가 볼 때는 다남만치 좋아하는 돌기네, 그죠? 돌기 있잖아요. 파고다 가격 6,000원 괜찮아요. 그리고 제가 아까 오면서 깜짝 놀랐어요. 아니, 소인재금 옛날에 이 정도면 3만원 했지 않아요? <laughs> 옛날도 아니요. 몇 달 전에. 어머 세상에, 금발현도 좋구만. 그죠? 이 소인재금은 금발현을 보셔야 돼요. 금발현 좋아요? 가격이요? 12,000원. 어머 세상에, 그래. <laughs> 아유, 호들갑도. 아유, 다남 호들갑도 알아줘. 대한민국에 두 번째면 서러워. 그죠? 아이, 그래야지 재밌지. 맨날 뭐 제가, 그죠? 얘는 그 선인장인데 가격만 있어요. 아우, 이름이 뭐였죠? 자, 저기 혹시 아시는 분 댓글로 주시고. 캉캉 16,000원. 자, 그 다음에 얘요. 어머 세상에, 이거 호빗이 가격이 없어요. 아이고 멋지네. 자, 그 다음에 오늘 여기가 처음이었어야 되는 것 같아요. 아직까지 그 다른 동네 안 갔죠? 하나 둘 셋 짠 짠 짠 짠 짠. 어머 세상에, 러시아. 맞아요. 이 상품, 이 품목, 이 수량만큼에 한해서만 구독자님들의 기념, 특별 기념으로. <laughs> 아이고 세상에, 야야. 어머머머머머머. 어휴, 얼마래요? 6만. <laughs> 참나. 참 세상에. 아유, 이런 제품이요? 자, 8만원짜리 6만원. 이사 기념으로 이 수량, 이 수량만, 이 수량만, 이 수량만. 아우, 처음에 들어갔어야 되네. 근데 지금까지 안 가시, 아니, 근데 제가 영상을 보면 맨 뒤에 잠깐 10초 실은 것도 구독자님 보세요. 자, 괜찮죠? 응, 어머 세상에, 괜찮죠?
아유 세상에, 이거 얼마요? 8만원? 땡! <laughs> 짝대기하고 6만원. 로시아. 아유, 아유, 나 진짜 로시아. 아우, 환엽 강하죠? 이렇게 보면 얘 뿌리 있어 없어? 뿌리 없어? 아유, 누가 그래, 누가 그래. 뿌리 다 뿌리 있죠? 아유, 없으면 없다고 말을 하죠. 어머 세상에, 괜찮네. <laughs> 로시아 8만원짜리 6만원. 어휴, 이수량만, 이수량만. 아유, 자막으로 써야 되겠어요. 이수량만입니다. 더는 안 돼요. 아유, 더 달라고 떼쓰시면 안 됩니다. 이 수량만. 왜냐면 이 그 할인이라는 거는 저도 구독자님들 한 가지만 이해하시면 돼요. 할인을 한다는 거는 진짜 지난 영상에 뼈를 깎는 아픔이에요. 왜냐면 자기 마진을 깎는 거잖아요. 그래서 할인은 진짜로, 그죠. 예, 할인은 난 안 좋아해. <laughs> 떼찌할 겁니다. 그럼 다나. 예, 좋지. 나도 구독자인데. 아유, 싸면 좋고 깎아주면 좋고 덤 주면 더 좋고. <laughs> 에이 참나. 로시아 8만원짜리 6만원. 예, 어우, 어마무시합니다. 약 20cm 정도 되는 화분에 꽉 찼죠. 이렇게 보나, 명품은 역시 명품이에요. 이렇게 보나 이렇게 보나. 자, 8만원짜리 6만원 맞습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있어요. 아쉬워서. 응, 자, 얘요. 그렇게 비쌌던 애기 아니요. <laughs> 아유, 그렇게 비쌌던 애기 아니요. 레디씨 맞습니다. 이 정도면 최소한 6만원 맞습니다. 아유, 무슨 6만원, 10만원도 더 주고 샀어요. 자, 그러면 6만원 했던 걸 짝대기 45,000원. 아유, 끝내줘요. 레디씨, 예, 맞습니다. 로시아 8만원짜리 6만원, 레디씨 6만원짜리 4만원인데, 이제 구독자님들이 그래, 진짜 레디씨야? <laughs> 그럼 가짜도 있어요? 그거 봐, 맞잖아, 맞잖아. 가짜도 있어요? 어머 세상에. 이름만 레디씨? 아이, 그렇게 누가 해? 요즘에 나쁜 사람들. 그러면 그런 분 절대 없습니다. 맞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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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레디씨 ISP라고 하던가, 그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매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상을 뒀는데 그 중 한 매대를 구경했고, 여기 오시면 여기 호른벤세. <laughs> 아유 세상에, 꽃 좀 작년에 호른벤세 한 70만원 80만원짜리 봤었죠? 안 봤어요? 아유, 그거 팔렸나? 안 보여요? 참나. 아유, 2만원 2만원. 자, 어떻게 가요? 여기서부터 짠짠짠짠짠짠짠 꽃. <laughs> 꽃을 배송을 어떻게 가나? 어우 참나. 구경하셔요 구독자님들. 그리고 여기 맞아요. 이렇게 빨간 포트도 가격대 저렴하니 많고, 맞아요. 라울 2만원.
그리고 이제 저쪽에는 더 저렴한, 물론 그 모란시장이나 이쪽에 이제 큰 시장이 가까우신 분은 너무나 좋지만 이쪽 일산 쪽에 사시는 분들은 저도 마찬가지예요. 거기까지 갈 수 없잖아요. <gasps> 못 가, 못 가, 못 가. 아유, 여기 오세요. 꽃나래 다육식물 오세요. 꽃나래 다육식물이 정말로 도매 가격으로 드리는 이렇게 완전히 종자포트, 빨간 포트, 그 다음에 가격대 10,000원, 20,000원, 그 다음에 아까 얼마짜리 봤어요? 아유, 몇십만 원. <laughs> 이렇게 해서 꽃나래 다육식물에서 구경했습니다.